안녕하세요. 보거니아 성수입니다. 저희는 시트 및 가죽 트림 염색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로 주로 벤츠, 포르쉐, 비엠더블유 등의 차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페라리 구백십일 카레라 부분 커스텀을 소개합니다. 입고된 차량은 페라리 순정 레드 색상에 맞춰 블랙으로 되어 있는 나머지 부분을 페라리 순정 색상과 동일하게 통일시키길 원하셨습니다. 보거니아 성수는 뛰어난 조색 기술로 어떤 차량이든 순정의 컬러를 그대로 만들어냅니다. 그렇기에 순정 그대로 살린 퀄리티로 많은 고객님들이 인정해주시고 찾아주십니다. 이번 차량의 기본 베이스 색상은 보거니아의 보르도 레드지만 페라리 순정 레드와 색상의 차이가 있어 뛰어난 조색 기술을 더해 커스텀 진행했습니다. 이번 페라리는 부분 커스텀으로 핸들, 대시보드, 기어, 노브, 도어, 센터 fascia로 커스텀 염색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보거니아 성수는 전문 테크니션이 전체 탈거 및 분해하며 플라스틱 특수기기 설비로 분해 가능한 모두 디테일하게 분해하여 작업합니다. 핸들은 물론 기어 노브까지 일일이 분해해 작업하여 완성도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립니다. 염색 전처리 과정은 삼 단계로 진행하며 이 세 가지 과정을 꼼꼼히 수행해야만 새로 칠하게 되는 염료가 제대로 가죽 표면에 안착되어 벗겨지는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 영 점 영이 소량 분사 방식으로 육회 진행되어 더욱 강한 내구성을 가집니다. 그렇다면 화끈한 레드로 채워진 페라리 구백십일 카레라 함께 보시죠. 전과 달리 통일된 컬러로 톤을 맞춰 깔끔한 분위기를 주는데요. 색을 맞춰보다 개방감 있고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이질감 없이 완벽하게 순정의 색을 재현해내는 보거니아 성수의 조색력. 육안으로 비교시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순정 그대로 색감을 표현해냅니다. 안 보이는 부분은 물론 꺾인 부분과 틈새까지 빈틈없이, 핸들은 물론 기어, 노브까지 순정 느낌 그대로, 도어는 전체 분해 후에도 전문가의 완벽한 조립으로 버튼 부분도 걸리적거림과 기능에 문제없이 완벽하게 조립됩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안료도 내구성을 요구하는 비행기 시트, 자동차 내장재에 사용하는 안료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이염과 벗겨짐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시공 직후에도 냄새가 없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안 보이는 곳일수록 꼼꼼한 시공이 완성도와 퀄리티를 높입니다. 디테일 샷에서도 볼 수 있는 보거니아 성수의 섬세함. 차량 출고 시에는 스캐너 장비를 통해 완벽한 차량 점검과 실내외 클리닝을 진행 후 출고하여 만족감을 높입니다. 보거니아 성수의 빠른 작업 능력과 순정을 그대로 살리는 기술력은 고객님들께서 가장 만족해하시고 믿어주시는 부분입니다. 언제든 소중한 내 차를 새 차 같이 만들고 싶으시다면 믿을 수 있는 보거니아 성수의 커스텀을 선택해주세요. 결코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기술과 퀄리티로 고객님들께 감동과 만족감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